야곱은 14년 동안 삼촌 라반의 집에서 거의 종처럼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덩달아 삼촌 라반의 양떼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27절 말씀처럼 삼촌 라반조차도 야곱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복을 받게 되었구나 라고 그렇게 인정할 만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두 아내도 얻었고 자식도 11명이나 생겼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종처럼 그저 무보수로만 일을 해야 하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촌 라반에게 삼촌, 저 이제 고향으로 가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삼촌 라반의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야곱 때문에 지금 자기가 이렇게 큰 부자가 되었는데 이제 야곱이 가면 어떻게 하나 싶은 거죠. 그래서 삼촌이 야곱을 붙잡아요. 야곱아, 그냥 조금만 더 일해다오. 내가 이제부터는 너한테 품삯 줄 테니까 너도 재산 모아가지고 고향에 가야 되지 않겠냐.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야곱의 마음이 아주 복잡해졌습니다. 삼촌의 이야기를 듣고 고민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는 안 나옵니다만 창세기 31장 7절 말씀에 보면 그동안 삼촌 라반이 10번이나 품삯을 주겠다고 해놓고 안 주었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 10번이라는 말은 완전수니까 수도 없이 많이 그런 말을 했는데 한 번도 안 줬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 이런 이야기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줄 게 또 뻔하다라는 거죠. 하지만 고향으로 돌아가자니 이게 빈털터리인 겁니다. 이렇게 빈털터리로 돌아갈 수는 없는 법이죠. 그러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형편이 된 겁니다. 그때 야곱이 삼촌 라반에게 아주 파격적인 제안을 합니다. 삼촌, 그동안 저에게 품삯 주지 않은 것 이제 안 주셔도 됩니다. 앞으로 이 일을 해드리겠는데 그것도 품삯 안 주셔도 됩니다. 그 대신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양들이나 염소가 새끼를 낳을 때 얼룩진 것, 또 새까만 것 이런 것이 나오면 그것만 제 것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라고 한 겁니다. 아니, 삼촌 라반이 듣고 보니까 세상에 이처럼 좋은 조건의 계약이 없어요. 왜냐하면 얼룩지고 새까만 양이나 염소는 유전학적으로 열등한 종이라 1000마리당 두세 마리밖에 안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1000마리당 두세 마리밖에 안 나온 거 이런 것만 달라고 하니까 이건 뭐 무보수로 일을 시키는 거나 똑같은 것이죠. 삼촌 라반이요, 겉으로 표현은 못했겠지만 속으로는 아마 입이 찢어졌을 겁니다. 그러면서도 약아 빠진 라반 아닙니까? 이 약아 빠진 라반이 얼룩지고 새까만 것은 이미 따로 빼돌려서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36절 말씀에 보면 야곱과 그것들을 사흘길 거리에 두었다라고 합니다.
멀리, 일부러 멀리 둔 거죠. 새까맣고 이제 점박이들은요. 그런데 야곱은요, 아무렇지도 않게 일을 합니다. 그리고 하얀 양과 하얀 염소만 데리고 먹이는데, 아니 정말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정말 양과 염소가 이게 다 하얀 것들인데 새끼를 낳으면 모두 다 얼룩지고 새까만 것만 나오는 겁니다. 이것이 참 과학적으로 말이 안 될 만큼 놀라운 이야기인데요. 우리는 이미 성경을 읽어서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별로 놀라지를 않습니다. 우리 성도님들한테 이 이야기하면 별로 놀라지를 않습니다. 그런데요, 진짜 놀랄 만한 일이 생깁니다. 그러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14년을 일해온 야곱이 방금 라반과 약속 후에 6년을 더 일을 하는데 이 6년 동안 낳은 모든 새끼들이 다 얼룩지고 새까만 것만 나오니까 삼촌의 것은 전부 6년 이상의 나이 많은 것만 밖에 안 남았고 새로운 것, 젊은 것 이런 건 전부 야곱의 차지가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떻게 이런 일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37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의 가지 이 껍질을 벗겨다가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유에 세워놔서 그렇다라고 합니다. 이게 아마 온갖 종류의 나무가지들을 다 베어다가 쭉 늘어놨으니 색깔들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이게 얼룩얼룩하게 보이겠죠. 그런데 이걸 양들이 물 먹는 구유 앞에 병풍처럼 놔두면 물 먹으면서 이 양들도 볼 거 아닙니까? 염소도 보고요. 그러면 물을 먹고 교미를 하고 그랬더니 세상에 <laughs> 그렇다고 얼룩이가 나오고 검은 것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제가 너무 웃어서 죄송하지만 성도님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성경에 쓰여진 이야기라지만 이렇게 비과학적이라도 이렇게까지 비과학적일 수가 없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 부분 많이 읽었지만 정말 읽을 때마다 시험에 들 만한 이야기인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사실 야곱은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확신이 뭐냐? 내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얼룩지고 검은 것이 나올 것이다 라는 확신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뒷장인 창세기 31장 11절 12절 말씀을 보시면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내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실 야곱에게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확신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뭐 나무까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신 게 있어서 했다는 겁니다. 방금 읽으신 이 내용이요, 야곱이 이제 집을 향해 떠나면서 레아와 라헬 이 두 아내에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 이야기에 보면 그 6년 동안 숨겨온 이야기죠. 이 이야기에 그가 왜 이렇게 했는지 확신의 근거가 나오는 겁니다. 내가 꿈을 꿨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보여준 게 있다. 양들이 새끼를 낳는데 전부 얼룩이 검으니 뭐 아롱진 것 이런 것만 가득 찬 걸 봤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꿈에서 깬 야곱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이렇게 역사를 하시겠다라는 뜻이구나. 그래서 삼촌한테 가서 삼촌, 나 품삯 안 줘도 됩니다. 이제 얼룩진 것, 새까만 것 그것만 내게 주세요 라고 했다라는 겁니다. 즉 야곱은요, 살구나무 가지, 신풍나무 가지 이것 때문에 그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실 것을 이미 보았고 그걸 믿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야곱은 확신의 사람이었습니다. 우선 그가 꾼 꿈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아챈 사람이었고, 그래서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믿고 자신 있게 나갔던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손해보는 것 같고 낙심과 절망이 몰려오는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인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인을 본 후에는 이렇게 자신 있게 확신에 찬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확신에 찬 꿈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을 때 그 약속을 믿고 지금의 손해가 아닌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가 손해보는 순간이 있고 또 참 말도 안 되는 어려움을 겪는 순간이 있고 우리 손이 정말 빈털터리 같은 순간이 올 때도 있음을 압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확신이 있다면 그 확신을 믿음으로 자신 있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들을 바라보고 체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